아침 햇살이 반짝이는 도로 위 한 대의 차가 지나가는 순간 사람들의 시선이 멈춥니다. 바로 새로운 기아 스포티지입니다. 첫인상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이 차량은 단순한 SUV가 아니라 기아의 디자인 철학과 기술력이 집약된 결과물입니다. 차체 전면은 독창적인 tiger nose 그릴과 날카롭게 뻗은 LED 주간주행 등이 조화를 이루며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차체 라인은 정교하게 다듬어져 주행 시 안정성과 연비 향상에 기여하며 측면의 캐릭터 라인은 스포티하고 역동적인 인상을 완성합니다. 19인치 알로이 휠과 고급스러운 크롬 포인트는 프리미엄 SUV의 품격을 한층 높입니다. 후면부는 입체감 있는 LED rear lamp와 간결한 스포일러 디자인으로 세련미를 더했으며 전반적으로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도시형 SUV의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새로운 스포티지는 단순한 디자인 변화가 아니라 운전자의 감성을 자극하는 혁신적인 변화를 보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는 1.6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과 최신 전자식 6단 변속기의 조합이 인상적입니다. 최고 출력 230마력, 최대 토크 35.7kgm의 힘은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까지 여유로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복합 연비는 리터당 약 16km를 기록하며 가속 반응은 빠르고 부드럽습니다. 전자식 AWD 시스템은 빗길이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유지해주고 주행 모드 selector를 통해 상황에 맞는 주행 세팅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운전자를 맞이합니다. 12.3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해 깔끔하면서도 첨단스러운 느낌을 주며 직관적인 UI 덕분에 조작이 편리합니다. 나파 가죽 시트는 부드러운 촉감과 뛰어난 착좌감을 제공하고 2열 공간은 동급 최고 수준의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panoramic 선루프는 개방감을 극대화해주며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고품질 음악 감상을 가능하게 합니다. 공기청정 시스템과 multi-zone 자동 에어컨은 가족 모두에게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도 빠질 수 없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경고 등 최신 ADAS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과 360도 surround view는 좁은 공간에서도 손쉬운 주차를 가능하게 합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 하이브리드 모델이 약 3,800만 원부터 시작하며 고급 트림과 옵션을 선택하면 4,500만 원대까지 형성됩니다. 뛰어난 연비, 첨단 사양, 세련된 디자인을 고려하면 가성비 면에서 매우